코로나19 신규 확진자가 13일째 100명대를 유지하고 있지만 지역 감염이 계속 발생하고 있습니다. 인천 지역 현황과 관련해 이정윤 기자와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자, 먼저 확진자 현황부터 설명해 주시죠.
네, 15일 오후 2시 기준으로 인천에선 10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특히 감염 경로가 밝혀지지 않은 일가족 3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는데요. 부평구에 사는 60대 여성 A씨와 A씨의 남편, 그리고 30대 딸이 모두 감염이 됐습니다. A씨는 지난 9일부터 콧물과 기침 증상이 나타났고 14일에는 선별진료소를 방문을 해서 검체 검사를 받았는데요. 하지만 이들 가족이 어디서 어떻게 감염이 됐는지 현재까지 감염 경로는 밝혀지지 않고 있습니다. 또 기존 확진자의 접촉자 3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는데요. 이렇게 10명의 추가 확진자가 나오면서 인천 지역 누적 확진자는 15일 오후 2시 기준으로 851명으로 늘었습니다.
네, 수도권 지역 신규 확진자가 소폭 증가해서 우려가 컸는데요. 수도권 지역의 추이는 어떻습니까?
다행히도 수도권 신규 확진자 수는 감소를 했습니다. 15일 0시 기준으로 수도권 신규 확진자 수는 71명으로 전날보다 10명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이 수도권 신규 확진자 추이를 보면 11일 116명에서 12일 86명, 또 13일에는 60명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하지만 14일에 다시 81명으로 증가를 해서 불안한 두 자릿수를 유지했는데요. 15일 다행히도 다시 감소세를 보였습니다.
네, 지난 5월이었죠. 인천에서 학원 강사가 직업과 동선을 숨겨서 이게 문제가 좀 됐었는데 이 강사에게 징역형이 구형됐다고요.
네, 맞습니다. 이 직업과 동선을 속여서 물의를 빚었던 인천 학원 강사에게 검찰이 징역형을 구형을 했습니다. 이 구속 기소된 학원 강사 B씨에 대한 결심 공판이 15일에 열렸는데요. 이 검찰이 징역 2년을 구형을 한 겁니다. 검찰은 B씨가 역학조사를 받은 당일에도 헬스장을 방문을 했고 이후에도 커피숍을 갔다며 이 피고인의 안일함 때문에 코로나19 확진자가 80명에 달해서 죄질이 매우 나쁘다면서 구형 이유를 밝혔는데요. B씨는 지난 5월에 서울 이태원과 포차 등을 방문을 해서 코로나19에 감염이 됐고요. 당시 7차 감염까지 이어지면서 굉장히 많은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이 기자 수고하셨습니다.